현재 인천공항이 감동의 장소가 되고 있다는 소식이 각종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인천공항이 이만큼 감동을 안겨주는 장소가 될 것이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전 세계에 흩어진 한국인들은 하나둘씩 국가가 마련해준 전세기를 타고 귀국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자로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이탈리아에 있던 교민들이 인천공항의 전세기를 통해 입국했습니다. 이들은 인천공항 출국 게이트가 열리고 하나둘씩 모습을 보였는데 마스크를 하고 힘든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표정은 매우 밝아 보였으며 감격에 찬 모습입니다. 교민 유학생, 한국 주재원 등 우리 국민 309명은 밀라노 공항을 출발한 보잉 747기를 타고 오후 2시 30분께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들은 엄격한 기준 가운데 가이드라인을 따라 이동했으나 표정에는 안도감이 넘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사업체를 운영하다가 귀국한 이모 씨는 이탈리아에서는 상당히 어려움을 느꼈는데 한국에 와서 안심이라며 이탈리아에서 인천까지 편도 200만 원이 조금 넘는 비행기 표지만 몸에 이상 있을 때 병원에 갈 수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좋다며 한국은 병원에 아무 때나 갈 수 있는 점이 크게 안심이 된다는 취지의 답변을 이어갔습니다. 5살 아들과 함께 귀국한 김씨 홍씨 부부는 처음에는 민간에서 전세기를 추진하다가 안 된 것으로 안다며 각국 공항을 주선하고 몇백 명을 태우고 하며 이렇게 움직이는 대한민국이 자랑스럽다. 국력이 힘이더라 라고 정부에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실제 각 국가에서는 전세기는 고사하고 자국조차 신경 쓸 틈이 없기 때문에 한국과 같이 교민을 대거 실어오는 단계는 이미 지났다고 전해집니다. 미국조차 더 이상 유럽에서는 국가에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들 중 유학 중에 귀국했다는 20대는 한국 국민들에 대한 칭찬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한국 국민들 모두 관련 수칙을 잘 지키고 있고 현재 자신들도 정부의 수칙을 이해한다며 임시생활시설에서도 방침을 잘 따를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다른 날 인천공항에 도착했는데 인천공항의 와이파이가 핸드폰에 뜨는 순간 울컥했다면서 한국이 현재 전세계 최고임을 의심치 않았다고 말합니다. 또한 그 어느 때보다 대한민국의 품이 이렇게 따뜻하고 안도감을 준 적이 없었고 자신을 기다려준 직원들이 너무 고마워서 연신 인사를 했다는 글을 남겼습니다. 저 멀리 아프리카의 마다가스카르에서도 에티오피아를 통해서 교민 26명이 한국 귀국길에 오르게 됩니다. 주 마다가스카르 한국 대사관 임상우 대사는 외교관 생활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이라크, 콩고 등 어려운 곳 근무를 많이 했는데 마다가스카르에 와서 교민들을 전세기로 대피하게 됐다면서 정말 다행이고 눈물이 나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대사관은 교민들에게 공항에서 도시락을 나눠주며 귀국길에 안심하도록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천공항에 발을 딛는 교민들이 감정이 북받치는 것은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한 안도감도 있지만 현지에서 느껴지는 따가운 시선 등 서러움도 동시에 느껴져 감정이 소용돌이쳤다는 소감도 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주와 유럽 등에서는 한국인이 의도치 않은 일에 휘말려서 봉변을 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안 그래도 한국행을 서두르던 차에 더욱더 한국에 돌아가고 싶은 사람들이 많았던 것입니다. 한편 국가의 정책상 이렇게 전세기를 활용치 못하는 경우도 있어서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현재 접근 불가능한 러시아에서는 교민들이 하나둘씩 한국에 전세기를 파견해달라고 애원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모든 이들이 31일간 의무적으로 집에 있어야 하며 이를 위반할 시에 대한 강력한 법률이 채택된 상황입니다. 따라서 한국 당국은 이러한 가능성을 검토하고 추후 사안에 대해서 논의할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유학생과 많은 교민들이 그 어느 때보다 고국을 그리워하고 있으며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느끼는 감회가 저절로 애국심이 나게 만든다며 한국이 나의 조국이어서 정말 다행이다 라는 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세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270만 명을 넘어섰다. 누적 사망자 20만 명을 눈앞에 두고 있다. 지구촌 곳곳에서는 극심한 혼란이 이어졌다. 23일 가디언에 따르면 코로나19에 감염된 영국 국민보건서비스 소속 의사가 사망 전 병원에 마스크와 장갑, 가운 등 개인보호 장비 제공을 요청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은 사실이 드러났다. 지난 13일 숨진 피터 턴 박사는 사망 3주 전 로열 버크셔 병원에 PPE 제공을 요청하며 미리 대비하지 않으면 너무 부족하고 너무 늦을 것이라고 호소했다. 당시 턴 박사의 동료 2명이 자가격리 상태였는데도 병원 측은 해당 병동에 의심, 확진 환자가 없다는 이유로 장비를 제공하지 않았다. 현재까지 영국에서 코로나19로 사망한 의료진은 최소 108명이다. 이날 유럽연합 27개 회원국 정상은 대규모 경제회생기금을 설치하는 데 합의하고도 규모와 자금 조달, 운용 방식 등을 둘러싸고 이견을 보였다. 이탈리아, 스페인 등은 대출보다는 보조금으로 지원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반면 독일, 네덜란드 등은 대출로 지원해야 한다는 입장이다. 2021에서 2027년 EU 장기 예산을 통해 경제회생기금을 마련한다는 원칙에만 합의했다. 조세 피난처에 회사를 설립한 기업들에는 금융 지원을 금지하는 국가들이 늘어나고 있다. 폴란드, 덴마크에 이어 프랑스도 가세했다. 방역 모범국으로 일컬어지던 싱가포르에선 이주 노동자 기숙사를 중심으로 코로나19 2차 파동이 일어나면서 나흘 연속 1000명 이상의 확진자가 발생했다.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가 1만 1178명인 가운데 8,092명이 기숙사에 살고 있는 이주 노동자들로 확인됐다. 멕시코에선 코로나19 최전선에 있는 의료진이 주민들의 공격을 당해 어려움을 겪고 있다. 여성 의료인들이 뜨거운 커피, 락스 세례를 받는 사례가 속속 전해졌다. 안드레스 마누엘 로페스 오브라도르 멕시코 대통령은 의료인들은 이 순간 가장 중요한 노동자들이자 영웅이라고 호소했다. 잇따른 불량품 논란에도 중국산 의료기기에 대한 각국 수요가 높다.
23일 미국 폴리티코는 각국이 코로나19 방역을 위한 중국산 의료기기를 사들이기 위해 중국에 몰려들면서 공항엔 비행기 적체 현상까지 벌어지고 있다고 보도했다. 중국 내 코로나19 확산세는 꺾인 데 반해 미국과 유럽에선 감염자가 계속 나오면서 방호복과 마스크, 산소호흡기 등 의료용품이 모자란 실정이다. 이 때문에 각국이 경쟁적으로 수입에 나서면서 중국으로 전세기를 보내고 있다. 다른 나라보다 늦게 오는 바람에 비행기가 텅 빈 채 돌아가는 경우도 있다. 캐나다 고위 관리는 폴리티코에 우리나라뿐 아니라 6개국 항공기가 물자를 싣지도 못하고 중국에서 떠났다고 했다. 비행기가 빈채로 귀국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중국 공항의 엄격한 시간 제한 때문이다. 각국 수송기가 한꺼번에 몰리면서 검문, 검역 시간이 지체돼 물자를 싣기도 전에 떠나게 되는 것이다. 수송 경쟁으로 중국 상하이 공항에 내리고 뜨는 항공편 수가 평소의 4배로 뛰었다. 이런 상황을 두고 크리스티아 프리랜드 캐나다 부총리는 마치 미국 서부 시대 같다고 표현했다. 쥐스탱 트뤼도 캐나다 총리도 20일 비행기 2대가 빈 상태로 캐나다에 돌아온 건 중국산 의료물자 확보를 둘러싼 관계를 보여준다고 말했다. 다른 나라가 가로채지 못하게 물품 대금을 선지급하기도 한다. 폴리티코에 따르면 캐나다 정부는 이를 위해 2억 5천만 캐나다 달러를 마련했다. 중국산 의료품이 연달아 불량이나 기능 저하를 보여 비판받던 것과는 딴판이다. 앞서 중국이 세계 각국에 수출하거나 지원한 의료 물품에서 오류가 확인돼 신뢰성 문제가 대두됐다. 이날도 인도 정부가 중국산 코로나19 진단키트가 항체검사에서 상당한 오류를 나타내면서 사용을 일시 중단한다고 했다. 인도는 이달 초 중국에서 진단키트 5억 개를 사들였다. 인도 보건부는 중국산을 대체할 방법을 모색 중이라고 했다. 앞서 지난달 네덜란드는 중국에서 마스크 130만 장을 수입했는데 1에서 2차 품질 검사에서 기준 미달이 확인돼 사용을 중단했다. 필리핀도 중국이 기증한 코로나19 진단키트가 정확도가 떨어지는 걸 확인하고 사용하지 않기로 했다. 스페인에서도 비슷한 경우가 발생했다. 불량 논란에도 사수 경쟁이 치열한 건 중국이 하루에 만들어내는 의료품 수량이 압도적이기 때문으로 보인다. 최근 중국은 하루에 마스크 1억 1,600만 장 이상, 방호복 20만 장 이상을 만들어내고 있다. 인공호흡기도 2월 한 달에만 1만 5천 개를 생산했다. 한편 중국 여유연구원은 23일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을 통해 코로나19 감염증 예방을 위한 마스크를 기증했다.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은 이날 마스크 기증식을 갖고 관광산업 현장에 이를 전달하겠다고 밝혔다. 기증식에는 조현래 문화체육관광부 관광산업정책관과 한국호텔업협회 유영종 회장, 김영문 대외협력부회장, 정우섭 사무국장, 관광협회 중앙회 서영길 부회장, 김대간 한국문화관광연구원 원장, 류광훈 경영기획본부장, 김영준 관광연구본부장이 참석해 의미를 더했다. 중국 국책연구기관인 중국여유연구원은 지난 3월 24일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의 서신을 통해 코로나19를 함께 극복하고 상호간 협력을 다지자고 전했다. 서신에는 코로나19의 확산 예방을 위한 KN95 의료용 마스크 1000장 기증과 코로나19 극복 경험 공유를 위한 관광 분야 공동 세미나 개최, 코로나19 이후 한중 관광교류 증진 등에 대한 의사 등 내용이 담겨있다. 통번에 한 달이 걸려 23일 마스크 기증식이 개최됐다. 한국호텔업협회 유영종 회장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호텔업에 도움을 주신 중국여유연구원과 한국문화관광연구원에 감사하다. 고객이 안심하고 이용하도록 방역 등 여러 가지로 힘쓰는 호텔업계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되며 이를 계기로 향후 한중 관광 활성화에도 작은 밑거름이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다. 한국문화관광연구원 김대간 원장은 중국여유연구원의 서신과 마스크 기증은 그동안 일시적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한중 관광교류를 더 확대하고 굳건하게 할 수 있는 마중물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 중국여유연구원의 깊은 우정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양국이 함께 코로나19 위기를 극복하고 한중 관광 발전의 새로운 성공을 함께 써나가기를 기대한다고 강조했다.